앞이 엄청 기네요. 그러니까. 부스트 게이지가 나오는구나. 오, 오케이. 한 대도 안 돌았네. <laughs> 네, 뒤에 아무도 없네요.
아니, 안 해요?
<laughs>
정말 짧겠다.
그쵸.
<laughs>
네, 지티 차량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. 어, 차가 완전히 정차한 후에는 지티 차량 앞에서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.
음. 우리 지티 차량 홍보하러 온 것 같은데, 그냥.
그렇죠. 지티하고 얘하고 이제 나올 차니까 쏠리는 거에 따라서 이게 사이드에서
어.
저희의 라인을 잘 따라와 주시고요.
꿀룩꿀룩 나오네요.
이탈하지 말아주세요.
아, 예, 이거, 이, 아까 그거 S급은 안 나오던데 왜 이건 나오지?
앞에 코너, 그 브레이크 포인트가
그러게요.
S급 나올 텐데, 그거.
있는데요. 쭉 밀어주시면서 앞에 코너링 핸들을 푸시면서 악셀. 마찬가지로 헤어핀 구간 두 번째 브레이크 포인트 가져가면서 가벼운 핸들링으로 직진 라인이 되겠습니다.
와, 이 배기음이
저희 차량, 차량 간격 유지를 해주신 상태에서 가속합니다. 조금 더 브레이크를 눌러주셔야 되겠고요. 코너링 게이트 지나자마자 왼편에 숨어있는 연속의 코너인데 얘를 가깝게 스쳐 지나가면서 공략해 주시고요.
기어 변속은 에스엘보다 얘가 훨씬 더 경쾌한 것 같아요.
치지 마세요.
아, 그래요?
예.
오르막길에 보이는 핸들 푸시고 악셀. 좋습니다. 두 번째 헤어핀 구간 브레이크 포인트 가져가면서 가벼운 왼쪽으로 흘리면서 핸들 푸시고 악셀 탈출.